단순하게 사는 거, 예, 그 부분은 제가 자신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두 남자의 깨달음에서 얘기한 거지만 별 생각이 없거든요.
<laughs> 네.
예, 사는 게 별 생각이 없고 그렇다고 이제 그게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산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. 머릿속이 항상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생각하고.
그런 아무 생각, 그러니까 이제 마음을 비워낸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마음에 비워내면은 그냥 이제 순수 그 균형력은 항상 이렇게 저울이 항상 이렇게 수평이 돼 있는 그런 상태를 유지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네,
네.
맞습니다. 어떤 거에도 집착하지 않고, 예.
그러면 네네. 네. 그러면서 이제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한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. 원하는 것을 가장 얻을 수 있는 것은 행동을, 그 욕망이 있으면 그 행동을 즉석으로 행동을 함으로써 그 욕망을 성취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이루는 것. 네. 그 속에서 내 마음은 평온하잖아요. 네.
그쵸.
단순하게 살면서 그냥 행동을 하면서 그것을 그냥 쟁취하는 것. 네. 그냥 가서 가져라.